라벨 5 얼굴 재등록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얼굴 인식기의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OK를 눌러 사용자를 선택해주세요. 방향키를 이용해 수정을 선택한 후 OK를 눌러주세요. 방향키를 이용해 수정하실 분의 사원 번호를 선택한 후 OK를 눌러주세요. 방향키를 이용해 얼굴을 선택한 후 OK를 눌러주세요. 이미 등록된 자료를 삭제하시겠습니까? 에서 OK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경을 쓰고 등록이 어려우시면 안경을 벗고 등록해주세요. 화면의 녹색 테두리 안에 눈을 맞춰주세요. 테두리가 내려갈 때마다 조금씩 뒤로 물러나 눈을 녹색 테두리 안에 맞춰주세요. 테두리는 두 번 움직입니다.
눈을 녹색 선 안에 대주세요. 카메라를 봐주세요. 카메라를 봐주세요. 고개를 조금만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고개를 조금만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카메라를 봐주세요. 카메라를 봐주세요.
다시 초기 화면이 나올 때까지 ESC를 눌러주세요. 이제 완료되셨습니다. 얼굴 등록 후 얼굴을 꼭 인증해보세요.
인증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